안녕하세요. 우리 주위에 묵묵히 서 있으면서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삶을 배워가는 닥터윤의 나무학교 진행을 맡은 윤선희입니다. 오늘 특별히 저와 함께 같이 어, 나무를 만나볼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오실 분, 오신 분은 이정옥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이정옥입니다. 오늘 이 프로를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혹시 꽃이나 나무를 좀 좋아하시나요?
아, 예, 제가 저는 관심은 있는데요. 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집에도 꽃이 많고 손만 댔다면 꽃들이 죽은 꽃도 살린다는 그런 신비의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아, 아, 아유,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저도 같이 좀 많이 배우는 시간이 될 것을 기대하고요. 오늘 만날 나무들은 어, 우리가 복엽이라고 나무 이파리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개로 가지고 있는 그런 나무들이 있어요.
음, 네.
복엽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합시다.
<laughs> 네, 네.
자, 우리 복엽 나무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네.
네, 같이 갑시다.
가요. 네.
첫 번째로 여기에서 소개시켜 드릴 나무는 바로 이 나무의 꽃이 많이 피었어요.
어, 너무 예뻐요. 예, 예.
분홍색으로. 한번 보신 적은 있으시죠? 이런 나무 보긴, 네.
어, 본 거는 많이 보긴 한 것 같아요.
여름에 꽃이 피더라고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약간 부채같이 하늘하늘하게 피고, 네.
예. 네. 어, 너무 예뻐요.
그리고 또 이파리가 좀 특징적이죠.
네.
이파리가 이, 이렇게 좀 나누어져 있는 그런 이파리로, 이런 거를 좀 어려운 말로 복엽, 예, 단엽이 아니고 이파리가 여러 개로 양쪽으로 이렇게 난 이런 거를 복엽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복엽. 네네. 아, 양쪽으로. 예, 예. 예, 예. 음, 복엽.
그래서 복엽인데 어찌 보면 이렇게 크게 돼 있는 친구는 뭐 아카시도 있고 뭐 온나무도 있고 이런 친구들이 다 복엽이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이것도 일종의 복엽인데요. 이 나무는 어, 이름은 자귀나무라고 해요.
음,
네, 자귀나무.
자귀나무요? 어, 예, 예.
보셔서 이름까지는 모르셨지만, 예, 이름은 자귀나무라고 하는데요.
어, 이름은 몰랐어요. 네네.
이 나무가 왜 귀자가 들었냐면 귀가 귀신 귀자.
아, 그래요?
예, 예. 좀 무섭죠?
어, 아, 예.
갑자기.
<laughs> 갑자기 약간, 예, 오싹한.
갑자기 오싹해지죠? 음.
<laughs> 아,
근데 제가 이 나무를 만나고서 어, 자귀나무, 자는데 귀신 같은 나무래요.
음, 아, 자는데요?
자는데 귀신 같은.
어,
예, 그래서 저희 의사들 사이에서 자는데 귀신 같은 의사가 있어요.
예. 어,
모르세요?
자는데 귀신이 있어요.
예, 예.
우리 제가 <laughs> 의대 졸업하고 딱 처음 들어가는 게 뭐죠?
<laughs> 저, 인턴?
인턴.
네네. 아, 네네네.
인턴들이 삼신이라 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잠자는데 귀신이에요.
예. 어, 네.
네, 먹는데 또 먹는데 또 먹신이고요.
무슨 말, 예, 예. 예.
네, 일은 또 너무 못해서 병.
어,
그래서 원래 인턴이 삼신인데 요게 보니까 잠자는데 귀신이더라고요.
아, 네. 어, 네.
그래서 이 친구를 볼 때 제가 아, 우리 인턴 닮은 나무구나.
음, 어머, 예.
그래서 제가 인턴수라고 나름대로 그냥 애칭을 준 나무인데요.
네. 아유,
근데 사실은 왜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 나무에 얽힌 거는 이, 이 친구들이 지금은 이 복엽 이파리들이 이렇게 벌려 있잖아요.
네.
이렇게 벌려 있는데 밤이 되면 이렇게 오므라든대요.
네. 예. 아, 오므라드니까, 어, 예, 예, 예.
햇빛이 없고 밤이 되면. 그래서 잠잘 때 이러고 잔다고 그래서 자귀, 네, 잘 때 전 정말 귀신처럼 이러고 잘 잔대요.
음, 아, 자귀나무. 예, 어, 예.
그래서 이 친구 이름은 인턴수, 인턴수인데 <laughs> 자귀나무.
<laughs> 인턴수. <laughs> 나무, 예, 예.
네, 한번 우리 이파리, 우리 왜 이런 비슷한 이런 풀 같은 것도 있, 있잖아요.
합, 한수. 네.
만지면, 만지면 탁 오므라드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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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네네, 예, 예.
그거는 아시죠?
음, 어,
뭐라 하죠? 그 이름을?
음, 미모사.
미, 아, 맞아요. 미모사라고 하는 거하고 비슷한데 그 친구는 약간 풀 쪽이고 이 친구는 나무, 나무죠.
아, 예, 예, 예. 음, 예, 예. 음, 나무, 예, 예.
큰 나무인데, 어, 이 친구는 건들면 오므라드는지 미모사처럼 아니면 그냥 있는지 한번 살짝 만져볼래요?
어, 자기 나무, 예. 음, 네. 어, 네. 한번 만져볼게요.
예, 만져.
아, 약간 오므라드는 것 같아요. 예, 예.
약간만 그런, 약간만 그렇지 미모사처럼 완전히 오므라들지는 않죠.
약간만. 네, 예. 예.
그쵸? 그래서 이 친구는 약간 미모사하고는 다른 거가, 다른 종류고, 여기 미모사는 건드리면 오므라들지만 이 친구는 밤이 돼야, 예, 밤이 돼야 오므라든답니다.
음, 음, 예. 아, 밤이 돼야. 예, 예, 예. 네. 예, 예. 잠자느라고요. 예, 예.
잠자느라고. 그래서 우리 인턴을 닮은 나무, 제 애정이 가는 나무예요.
음, 네. <laughs> 원장님.
예쁘기는 많이 예뻐요. 인턴들도 예쁘거든요.
예. 예.
일을 못해서 그렇지.
아,
<laughs> 일을 못하고 잠만, 잠을 잘 자고 잘 먹고, 그래서 인-, 우리 삼신인 인턴 선생님들을 닮았, 닮았는데 특히 잠자는데 귀신, 자귀나무.
아이고. 아, <laughs> 네. 아, 예. 음. 어, 예, 예. 어, 너무 멋진 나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이 나무 예쁘죠?
설명 들으니까 더 이렇게 애정이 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뭐 자귀나무, 보통 나무를 볼 때는 이파리들이 어, 어긋나는지 이게 마주나는지 그런 게 감별점이고요.
예. 네.
또 수피라 그래서 나무의 이 피부, 껍질 이게 매끈한지 터덜터덜한지 그 특징을 보고 감별을 많이 하거든요.
음, 네네. 음, 네. 음, 네.
이 나무는 어떤 것 같아요? 수피가?
약간 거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매끈하진 않죠.
예, 예.
그래도 또 소나무처럼 완전히 그러진 않고 약간만 거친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진 않고요. 예. 음, 네.
결국에 뭐 수피가 아무리 그래도 이파리하고 꽃하고 딱 보면 잊을 수 없는 나무죠.
음, 네.
자귀나무고, 이 나무는 큰 그 가족이 집안이 콩과래요. 콩과.
음, 아, 콩과.
콩처럼.
예, 예.
그래서 열매가 콩의 특징이니 꼬투리 있잖아요.
아, 맞아요.
꼬투리로, 꼬투리로 이렇게 조롱조롱 열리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나무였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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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아우, 예. 어우, 너무 멋진 나무인 것 같아요.
자귀나무. 예, 자귀나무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laughs> 아유, 예, 예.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다음 나무 한번 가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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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이런 복엽인 나무들이 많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네네. 네. 예.
아까 자귀나무에서도 복엽이었잖아요.
<laughs> 예.
근데 이 친구도 보니까 복엽이에요.
음, 네.
쭉쭉 나오면서 이 길다란 이파리가 소엽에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복엽이네요. 예, 예. 네.
그리고 오늘 만났을 때 이 친구가 지금 이 주렁주렁주렁한 열매를 너무 풍성하게 지금 늘어뜨리고 있어요.
음, 네. 예. 포도송이 같아요.
포도송이 같죠?
네.
예전에 꽃을 봤거든요.
네.
그때도 이렇게 뭉쳐서 나는 꽃차례를 우리가 총상꽃차례, 뭐 총합이다 이런 때 우리가 총이란 말을 쓰잖아요.
음, 예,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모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모여서 이렇게 약간 원추형으로 원뿔형으로 이렇게 폈었거든요.
아, 음, 네네. 예, 네.
근데 그런 모양으로 하나하나가 다 열매가 됐네요.
어, 아유, 아유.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는데, 이 나무는 어, 우리가 건강식으로 많이 먹는 나무예요. 이 나무를 꺾어 가지고.
음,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이 칠할 때 많이 하-, 쓰던 그 나무예요.
어, 아,
뭔지 감이, 예, 뭐 맞아요.
네. 칠한다니까 알겠어요. 온나무예요? <laughs> 아, 예.
옷나무예요. 옷나무. 옷딱, 또 옷칠 이렇게 하는 그런 건데, 네, 그런 그거에 많이 쓰는 나무거든요.
네. 음, 네.
우리가 먹기는 많이 먹는데 실제로 본 적은 잘 없어요.
네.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아이고 이거였구나 이런 이제 반갑고 깜짝 놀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이 스트레스 해소나 이 전전두엽 그 충전에 엄청나게 좋답니다.
음, 예. 예. 반가워요. <laughs> 네. 음, 음, 네.
그래서 진심으로 와, 깜짝 놀라지잖아요.
<laughs> 음.
그죠?
네.
한번 놀래보실래요?
예, 예. 와!
어, 맞아요.
<laughs>
눈을 동그랗게 뜨고 카메라 보시고 다시 한번.
네. 와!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그게 바로 나무가 우리한테 주는 선물이에요. 네, 자연이 주는 선물.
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 나무가 옷나무인데요. 옷이 정말 예뻐요. 꽃도 예쁘고 열매도 예쁘고 이 수피도 보면 수피가 어떤 것 같아요?
음, 음. 매끄러운 것, 좀, 예, 예.
저 수피가 거칠지 않아요. 왜?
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우리 아까 이걸 이용해서 예, 오칠은 뭘 가지고 할까요?
아, 어, 칠? 예, 예, 예. 그, 수액이에요?
오칠을 이 열매를 혹시 짓이겨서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아니 제가 이거는 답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어떤 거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네네네네. 네네네.
이파리를 짓이겨서 할까요? 열매 이거 보니까 꽤 포도같이 돼 있으니까 이걸 찧어서 할까요?
네.
아니면 저 무슨 수피하고 관련이 있을 것 같은가요?
음, 음.
별로 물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예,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열매예요? 열매일까요?
아, 바로 낚였습니다.
<laughs> 아,
<laughs>
예.
열매가 아니고요.
아, 네.
신기하게 오칠은 색깔이 뭐죠?
붉은, 약간 검정색.
검정에 가까운, 이게 농축이 돼서 그렇게 나오거든요.
예, 예, 예. 아,
저도 예전에 한번 티비에서 봤는데, 티비에서 봤는데 이 줄기 있잖아요.
네.
나무 둥치에서, 음, 둥치에서 둥치에 이렇게 흠, 칼로 흠집을 내면 거기에서 하얀 액체가 조금씩 나와요.
음, 네. 아, 음, 어, 아유,
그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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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가지고 이런 데다가 담아서 이게 농축되면서 끈적하게 시간이 지나면서 고약 까만 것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네네. 아, 귀- 귀한, 예, 너무 귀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귀하죠. 아무나 옷그릇 가지고 밥 못 먹었어요.
아, 아유, <laughs> 아, 그랬을 것 같아요.
예전에도. 옷그릇 가지고 옷칠로 이렇게 상 같은 거 예전에 우리 많이 썼잖아요.
<laughs> 네. 예, 예, 예. 네.
그만큼 네, 귀한 나무였죠.
음, 아우, 네.
그래서 이 지금 옷나무에서 보면 이 제가 이렇게 복엽에서 모든 나무는 이파리가 마주나느냐 어긋나느냐 이게 중요한 감별점이라 했는데, 우리 한번 슬쩍 보시고 이게 과연 이 복엽이 어긋나는지 마주나는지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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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긋났어요.
아, 잘.
<laughs>
이, 이, 여기 볼 때는 마주난 거 아닌가요?
네, 마진한데. 예, 예.
여기 보면 마주난 거 아닌가?
<laughs> 여기 마주 나왔고, 이, 이, 이 줄기는, 어, 이렇게, 아, 이거는 마주 난 거 맞고요.
음.
예, 예.
어허.
그 다음에 이 이파리가 나오는 거는 어긋나서 이렇게 나왔어요.
음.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정확하게 분류가 되느냐면 이 복엽에 여기에서의 마주난 거는 그걸로 중, 기준을 잡는 게 아니고 이 복엽 전체 나온 이 이거 하나씩 하나씩이 원줄기에서 어떻게 나오느냐를 가지고 마주나느냐 어긋나느냐 해요.
<laughs> 복이요? 음, 음. 네. 네. 음, 예, 예, 예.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게 맞아요.
아, 예, 예, 예. 네네. 아, 네네.
아까 보니까 어떻죠?
예, 예. 어긋났어요. 예, 예, 예.
어긋났죠? 맞아요. 이게 맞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온나무는 왜냐하면 비슷한 친구가 많아요.
어, 많이 배워요. <laughs>
온나무 말고 또 비슷한 친구가 저기 하나 있더라고요.
음,
제가 보니까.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친구하고 나중에 감별을 할 건데 그 친구 이름은 가죽나무거든요.
음,
가죽나무도 정말 똑같아요. 가서 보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음, 네.
또. 그런데 감별점이 있어요.
<laughs> 음,
제가 또 말씀드릴 건데 그걸 보면 또 한번 깜짝 놀라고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나무는 사실 온나무가 건강에 굉장히 좋은데 일부 어, 사람들에게나 그 알러지 반응, 약간 독성이 있대요.
아유, 네네. 네. 음,
그래서 잘못 드시면 잘 돈 내고 드시고 나서 막 이 가렵기도 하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서 병원에 오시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옷에 대한 알러지가 있으시다는 거 아시면 만지지 마시고 드시지 마시고 눈으로만 보셔야 됩니다. 그게 온나무 특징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옷에 정말 열매까지 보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음, 네.
그쵸?
저는 열매 처음 봤습니다. <laughs> 예.
맞죠?
네.
그렇죠. 이제 또 가을 되면 또 어떤 모습일지 또 기대하고 한번 또 이렇게 유심히 살펴보시면 또 한번 놀라실 겁니다.
아, 음, 예. 네. <laughs>
네, 우리 그러면 온나무는 이제 보고 다음 옆에 있는 나무 보러 갈까요? 네, 갑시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많이 배워요.
네. <laughs>
아유.
오늘 이렇게 나무 보니까 어떠세요?
음. 아우, 예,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어,
정말, 예, 그 마음이 위로가 되는 것 같고요.
어, 표정이 점점 <laughs> 점점 표정이 지금 표정이 지금 막 걷잡을 수 없는 표정으로 바뀌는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 보니까 생전 조금 만나기 힘든 친구가 길가에 지금 있거든요.
행복해지고요. 그리고 너무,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네. 아, 네. 아, 아, 그래요?
네, 이쪽에 한번 이쪽에 한번 볼까요?
음, 네네.
지금 언뜻 보면 오늘 복엽 특징이라고 복엽들이 다 나왔네요.
음, <laughs>
진짜. 이보세요.
아, 네.
이것도 복엽인 거 알겠죠?
복엽이에요. 맞아요. 예, 예, 예.
복엽이고 어때요? 맞은 어긋나게.
어긋나기. 예, 예, 예.
아, 박사님 이제 하산해도 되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언뜻 보면 꼭 아까시나무처럼 생겼는데, 근데 아까시나무는 가시가 많거든요.
예, 아카시아 나무 같아요. 예, 예.
이름에 가시가 있듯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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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지금 볼 때 가시는 있는지 없는지 한번 만져보세요.
가시 없어요. 매끈매끈해요.
없죠.
예, 예.
예, 없고 저기를 보니까 여기 이상한 <laughs> 이상한 꽃이 지금 피려고 이렇게 꽃차례가 쫙 올라왔어요.
열매가, 이거 열매예요? 꽃이에요? 음, 네네네.
이게 이제 총상 꽃차례처럼 모여서, 그죠?
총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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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예, 예.
이렇게 있네요.
무리져서, 예.
여기서 이제 꽃들이 하나씩 하나씩 필 거예요.
아, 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보통, 네, 이거는 이름이 우리가 힌트를 드리면 마당 쓸 때 예전에 무슨 빗자루로 쓸었죠?
쌀이에요? 쌀이에요?
어, 쌀이, 쌀이 빗자루 아시죠?
맞아요? 아, 예, 예, 예. 아, 예, 알아요.
그래서 쌀이 빗자루 그 만드는 쌀이는 살짝 아닌 것 같긴 한데 이름에 쌀이가 들어가요.
<laughs> 아, 어, 아니요. <laughs> 네.
이름에 쌀이가 들어가는 일종의 쌀이나무의 일종인데, 저도 사실 어, 보-, 도심에서랑은 잘 보기 힘든 나무예요.
네네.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이것도 쌀이나무라고는 하고 앞에, 어, 어, 무슨 동물이 하나 들어가요. <laughs> 두더지인지 뭐죠?
<laughs>
고양이인지 무슨 쌀이에요. 하여튼 그죠?
족제비인지.
족제비, 족제비 쌀이에요.
<laughs> 예.
족제비 쌀이 맞추셨어요.
네.
족제비 쌀이, 족제비 쌀이라는 정말 정감 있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쌀이나무예요.
아, 네네. 예. 어, 예. 네.
꽃이 피면, 다음에 꽃이 피면 보라색 꽃이 예쁘게 필 거예요.
아, 족제비싸리. 예, 예. 네. 아, 예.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도 여기서 예상치 못한 이 친구를 만났습니다.
아유. 아, <laughs> 네.
족제비 쌀이.
<laughs> 네.
네, 다음에 또, 네, 다음에 또 우리 어디 딴 데서 만나길 기약합시다.
<laughs> 이름이 정말 정겨워요. <laughs> 아, 아, 네.
네, 갑시다.
<laughs>
네, 아까 우리 온나무 봤잖아요.
음, 네. 예, 예, 예.
지금 온나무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이름이 온나무가 아니고 옷도 안 타는 그런 나무가 여기에 있습니다.
네. 아, <laughs>
제가 그거를, 그 나무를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네.
어때요? 온나무하고 닮았죠?
많이 비슷해요.
똑 닮았죠?
네.
이거 이파리가 일단은
어, 얘는 어근닭이에요.
어긋나기고 복엽이잖아요.
네네. 네네.
복엽이고 줄기도 밋밋한 것 같고 엄청 비슷하잖아요.
네. 예.
그런데 자, 이파리를 한번 볼까요?
네.
이파리를 이렇게 당겨서 보면 일단 여기가 온나무하고 다르게 귀처럼 뾰족 나와 있는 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있어요. 네네.
거기를 이렇게 만져보세요.
뭔가 샘점 뭔가 하나 있죠?
뭐가, 예, 예, 예.
그리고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음, 고소한 냄새가 나요.
고소한 냄새, 원기소 냄새.
예. 네, 맞아요.
그렇죠.
예, <laughs> 원기소 냄새.
원기소 냄새가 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줄기에 보면 이렇게 이 큰 소엽들이 떨어져 나간 자국이 남아있어요.
음,
이거를 멀리서 보면 호랑이 눈처럼 보인답니다.
음,
그래서 호안수라고 하는 별명도 가지고 있어요.
호안수. 아, 호안수요. 예.
호안수. 이 나무는 가죽나무라고 하는 나무인데요. 가짜 죽나무란 뜻이에요.
아, 네네.
네, 그러면 뭐, 뭐가 있을까요?
아, 그러면 진짜 저기요?
네, 진짜 죽나무도 있겠죠?
네네.
참죽나무도 있어요.
아, 그래요. 어머, 참죽나무.
참죽나무는 어, 이런 냄새도 안 나고, 사실은 사찰에서 사찰 음식으로 이 순을 가지고 많이 요리를 해 먹은 게 참죽나무고요.
예. 네.
이 친구는 꼭 닮았는데 이렇게 약간 이런 원기소 같은 냄새를 스님들은 싫어하는 모양이에요.
아, 고소한데.
그래서 이거 가짜 흉내낸다고, 우린 좋은데, 네, 그래서 가짜 죽나무라고 약간 천대했는데요.
네. <laughs> 음, 네.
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꽃도 굉장히 예쁘고 키도 굉장히 큰 나무예요.
음, 네.
그래서 그 가죽나무라고 하지만 어쨌든 우리 곁에서 엄청나게 많이 자라고 있는 나무랍니다.
네. 네.
그래서 특징, 네, 아까 냄새, 어떤 냄새, 네, 원기소 냄새, 그리고 이 줄기에, 그렇죠, 호랑이 눈, 미끈한, 그죠?
그렇군요. 네. 네. 원기소 냄새, 고소한 냄새. <laughs> 예. 호안수. 네네. <laughs> 네. 예, 예, 예.
예, 숲이, 이런 거 가지고, 아까 온나무하고는 정말 다르죠.
네.
온나무는 냄새도 안 나고 이런 호랑이 눈도 없고, 그죠?
네. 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답니다.
음, 네.
그래서 다음에 또 비슷한 나무 보면 꼭 뭔지 제대로 구분을 해서 이름을 불러주세요.
아우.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고개를 들어보세요. 짠!
우와, 오, 와, 나무가, 예, 아우, 예, <laughs> 오, 예, 나무가, 오, 예, 어, 야, 네, 어, 야,
눈이, 눈, 눈이 지금 요만큼 커졌어요. 놀라셨어요? 놀라셨죠? 이 나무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마지막 나무입니다. 한번 이쪽으로 와보세요. 진짜 둥치가 보통 이렇게, 이렇게 이걸 한 아름이라 하잖아요.
예, 어, 네,
한 다섯 아름쯤 되겠죠? 이렇게 하면 이 밑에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어, 나무,
근데 이름이 팽나무, 왜 팽나무일까요?
네. 음, 잘 모르겠어요.
힌트 좀 드릴까요?
<laughs> 네.
음, 팽 하면 뭐가 생각나죠? 뭔가 이렇게 속도감이 팽 하면
네. 속, 속도감이 있게 느껴져요. 예, 예.
느껴지죠? 뭔가 이렇게, 이렇게 예전에 우리 얘가 새가 많이 날라다 준다고 했잖아요.
네,
먹고서 씨앗을 퍼뜨릴 때 그 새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그럼 새들이 여기 많이 오겠죠?
네.
그러면 자, 제가 어린 친구라면 이 새들을 한번 잡고 싶겠죠?
아, 네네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 어, 예.
이거 요거 탕 하는 새총!
네네, 예, 예. 새총, 예, 예, 예.
새총에다가 뭔가 돌을 해서 하는 건데 이 열매가 까맣게 엄청 새들이 좋아하니까 이거를 요래 가지고 탕 하는데, 또 새총 종류의 이렇게 대나무 같은데 대롱에 넣어서 훅 부는 게 있대요.
예. 어, 예, 예, 예. 네. 네. 아, 예.
거기에 넣어가지고 훅 불면 팽 하고 잘 날아갔대요.
어, 네.
그래서 이 나무를 팽나무 이렇게 불렀다는 말이 있기는 해요.
아, 그래서 팽나무요. 네. 아, 네.
좀 믿어지나요?
<laughs> 아, 믿어져요.
음, 어쨌든 이 팽나무는 그런 용도로도 이렇게 아이들 놀잇감으로도 쓰이고 새들도 좋아하고 어르신들도 요 밑에서 이 그늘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예, 그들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는데 사실 이런 잎이 넓은 친구들은 활엽수라고 하잖아요.
예. 네.
침엽수 아니고 뾰족뾰족한 이런 활엽수들은 어, 겨울이 되면 이파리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네네네. 예, 예. 네, 네.
떨어지기도 하고, 근데 일부는 계속 남아있는 활엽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아, 그래요?
어, 있는데 이 친구는 어떨까요?
어, 떨어질 것 같은데요.
놀랬어요.
아, 예.
맞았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저는 이게 <laughs> 정자목이라서 아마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유도를 했는데 안 넘어오시는군요.
아, 예. <laughs> 네.
이파리가 떨어지는 겨울 되면 어, 없어요.
아, 네. 음, 네.
없고 이 나무 둥치만 이 회색으로 커다랗게 있어서 외로운 나무예요.
어, 네네. 음, 음,
근데 이렇게 봄이 되면 우거지고 이파리도 많고 새들도 와서 많이 놀고 하는 나무가 바로 무슨 나무?
네.
네, 팽나무입니다.
팽나무입니다. <laughs> 네.
팽나무 만나시거든 혹시 그 열매가 있거든 한번 이렇게 해서 살짝 맛보세요. 달고 맛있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대롱에 넣어서 팽 하면 사람 안 다치는 땅에다가 팽 해서 한번 불어보시고 그런 거 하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네. <laughs> 네.
맞죠? 네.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이 팽나무까지, 오늘 마지막 나무까지 이제 다 만나봤어요.
<laughs> 음, 네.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에 복엽으로 해가지고 노거수 여기까지 왔거든요. 지금 요 삼랑진에 있는, 어쩌면, 어, 지금 이 산에 둘러싸인 곳에 있는 나무거든요.
네.
근데도 우리 부산에서 그냥 보던 나무들이 여기에도 다 있거든요, 지금.
네.
근데 우리나라는, 어, 이 얘들이 어떻게 퍼, 퍼졌는지 결국에 시작돼서 새들이 날려오고 바람에 오고 그래서 다 퍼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도 우리나라 영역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나무 똑같고.
네. 아, 예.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오늘 느낌은 어떠셨어요?
아, 오늘 그 촬영하면서 계속 어, 새로운 것을 배웠고요. 그러면서 또, 어, 이 자연이 주는 그런 기쁨, 즐거움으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많이 제가 치료를 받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리고 너무나 좋은 설명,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 제가 더 기뻐요.
<laughs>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같이 이렇게 나무를 보면서 제가 보지 못하고 제가 느끼지 못하는 것도 또 이렇게 같이 느, 느끼시는 걸 보면 제가 또 놀랬고, 아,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laughs> 아, 예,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네. 어, 나무는 묵묵하게 서 있지만 항상 우리한테 많은 거를 가르쳐주고 선물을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음,
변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 많은 치료도 받고 경탄하고 감탄하는 우리가 타고난 성품을 회복하고 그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또 더 좋은 치료까지 해줄 수 있는, 특히 의료인으로서 그런 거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어, 선물 같습니다.
음, 음, 네.
우리 항상 이 나무를 바라보고 깜짝깜짝 놀라시고, 네, 경탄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예.
네, 이상 닥터윤의 나무학교, 다음 또, 어, 더 좋은 나무로 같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